네, 안녕하세요. 태양광입니다. 오늘은 2024년 2월 2일입니다. 오늘 가볍게 태양광 시장 관련해서 이야기를 조금 해보려고 영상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몇 가지 이슈 사항들이 있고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이 있는데 가볍게 정책부터 시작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죠. 그래서 태양광 RPS 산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먼저 시작하려고 합니다. RPS 일몰 카드를 만지작거린다. 재생에너지 산업 다음 스텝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작년에 제 영상을 계속 보시는 분들은 아마 무슨 내용인지 대충 감이 잡히실 겁니다. 모듈 가격이 지금 1년 전 기준으로 보면 50% 이상 떨어졌다고 봐야 되겠죠. 중국산 양면 제품들은 제가 가격대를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려도 되나 모르겠지만 일단 300원 미만으로 떨어졌죠. 300원 미만으로 쭉 떨어져 있다 보니까 국산 2등급 제품들, 이 탄소 등급이 별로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되지만 여튼 아직 존재하고 있는 탄소 등급 2등급 제품들도 가격대가 상당히 많이 떨어졌습니다. 고가, 작년에 최고가 기준 대비하면 거의 그것도 50% 가까이 떨어진 게 아닌가, 그 이상 떨어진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그러다 보니 grid parity에 거의 도달했다라고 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제주도는 grid parity에 벌써 도달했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린 적이 많고, 지금도 생산 단가들이 내려오다 보니까 굳이 RPS라는 정책이 있어서 RPS 보조금을 주어야 하느냐, 그 정책이 앞으로도 유효하냐라는 시장은 저희가 봤을 때 SMP와 REC가 150원 미만으로 떨어지면 SMP는 150원 이상으로 올라가고 시설 단가가 어느 정도 조절이 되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언급을 드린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SMP가 계속 흔들리고 있기는 하지만 시공 단가가 많이 내려왔죠. 시공 단가가 내려온 게 아니라 원자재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 그러다 보니 사실은 RPS라는 정책이 계속 이어지느냐 마느냐에 대해서는 당연히 이야기가 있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정말 다행스럽게도 이번 정권 하에서 아예 책임을 지고 일을 빨리빨리 하고 있는 것들이 아니다 보니 가급적이면 웬만하면 뭐를 크게 바꾸지 말자, 움직이지 말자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보니 이것도 늦게 천천히 준비가 되는 거지, 사실 빠릿빠릿하게 정책이 변화가 되고 사업자, 산업 활성화를 위해서 준비를 한다면 이런 것들도 더 빨리 얘기가 됐을 것 같아요. 그런데 모듈 가격이나 제품 가격은 우리나라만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전 세계적인 추세로 많이 떨어져 있는 추세고, 지금 국내 제조회사들 보면 사실은 재고를 엄청나게 많이 쌓아놓고 있죠. 그러다 보니 현금만 가져오면 얼마든지 준다. 가격 얼마든지 맞춰서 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 또 중국산 양면 제품들, 중국산 제품들도 가격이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저는 이제 리포트를 계속 받고 있다 보니까 중국산 양면 제품들 뭐 단가표를 이렇게 보고 있는데 정말 너무 많이 떨어졌거든요. 현금만 가지고 있으면 시설 단가는 얼마든지 내려서 공사를 할 수 있는 시장이다. 그런데 시장이 많지 않으니까 기존의 정책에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시장을 찾아보면 건축물 상부 제일 만만하죠. 인허가 받기 쉽고. 그런 데만 대기업들 몇몇 기업들이 정말 목숨 걸고 달려들고 있거든요. 몇 개 남지 않은 현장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러면 생산 단가가 이렇게 제가 모듈 가격 떨어진다는 언급을 되게 많이 드렸습니다. 그럼 모듈 가격이 떨어지면 중소기업들도 시공도 좀 낮게 하고 이럴 수 있을까요? 제가 뭐 견적서, 모기업의 견적서를 하나 봤는데 모듈 가격이 아직도 550원에 잡혀 있더라고요. 550원, 600원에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모듈 가격이 많이 움직였으니까 한번 다시 확인해 보시죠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경우들이 요즘에 좀 많은데 그 기업들의 입장을 이해를 못하는 게 아닙니다. 사실 그래도 연평균 한 50억 이상은 매출을 해야 전기공사원 면허를 유지하고 직원들 4명 정도 운영관리가 될 겁니다. 그런데 지금 태양광만 올인을 한 회사들은 태양광만 올인을 해서 연평균 매출 50억 이상을 넘기는 회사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런데 연평균 50억을 평균 꾸준히 넘기던 회사들은 그럼 괜찮냐? 그렇지가 않습니다. 작년도에 검찰 조사 시작한 것부터 시작해서 올해도 지금 금감원에서 금융조사 시작했다라고 뭐 자료 맞춰달라고 은행에서 계속 연락이 오던데, 이런 것들이 계속 있다 보니까 사실 매출을 조금 늘리기 위해서 무리한 회사들이 조금씩 있거든요. 알게 모르게 조금씩 문제가 되는 것들, 제일 문제가 되는 것들, 빼다 박지도 못하는 것들은 계산서, 수정계산서 발행해가지고 매출 건드린 회사들, 이런 것들은 사실 피해갈 방법이 없습니다. 자료가 다 있다 보니까. 그게 되게 위험하다는 걸 알면서도 어느 정도 만진 회사들이 있는 거죠. 시공회사들이. 제가 작년 이맘때도 회사들이 계속 사라져 갑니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올해는 더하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회사들 찾아보세요. 저한테 자꾸 시공회사 소개시켜달라 그러시는데 뭐 그런 거 하지도 못하지만 일을 잘했던 회사들도 먹고 살려면 작은 공사를 하나 가져와서라도 이윤을 높이는 방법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정말 싸게 싸게 많이 칠 수 있는 회사들이 살아남아야 되는데 우리가 쉽게 얘기하는 중견기업급으로 올라간 회사들 지금 살아남은 데 어디 있습니까? 그냥 명맥만 유지하고 있는 회사들이 많죠. 제대로 견디고 살아남은 회사들이 많지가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요.
제가 뭐 이런 거 그냥 몇 개 회사를 보여드릴게요. 중국에 있는 회사들인데 이런 회사들 구조물 만들고 모듈 만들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트리나 뭐 잉리 뭐 이런 되게 큰 회사들 말고요. 그냥 일반적인 회사들도 구조물 만들고 구조물 제작하고 하는 회사들, 제 페이스북에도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이런 회사들이 계속 올라오는데 이 회사들의 가격 단가를 맞출 수가 없습니다. 국내에 제조 회사가 있어요. 구조물 제조까지 하는 회사들이 있다라고 쳤을 때 중국에서 가지고 들어오는 게 워낙에 싸죠. 알루미늄 프로파일도 그렇고 자재도 그렇고 모듈도 그렇고. 그러다 보니 국내 기업들이, 이 기업들이 국내에 수출하는 실적들을 계속 올려줍니다. 근데 국내에서 제작을 해가지고 시공을 하면 그것보다 단가가 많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면 당연히 우린 중국 걸 살 수밖에 없어요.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니까. 품질 차이가 엄청나게 많이 나냐? 2010년 이전, 2010년 이전에는 중국산 제품들이 정말 허접하게 만들어졌습니다. 누가 봐도 부실하게. 그런데 지금은 안 그래요. 모듈의 생산 단가를 결정하는 구조가 뭘까요? 생산 capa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투입되는 원자재의 비용들은 국제가격의 변동에 따라서 달라지니까요. 그래서 이 회사가 200메가의 생산 capa를 가지고 있느냐, 아니면 500메가의 생산 capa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제조 단가가 달라지는 거죠. 그런데 글로벌 1위, 국내 1위, 부동의 1위, 한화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한화도 미국의 수출길이 막히다 보니까 미국의 공장을 짓는다라고 하고 있죠. 자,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렇게 계속 경쟁력을 잃고 있는데 지금 제조 공장들은 공장에 재고를 쌓아놓고 판매처가 없어가지고 아둥바둥하고 있는데 다음 스텝으로 넘어갈 수 있는 시설 장비 투자를 할 수 있을까요? 그거를 규모의 경제를 갖추기 위해서 500메가, 1기가 이상의 시설을 때려질 수 있을까요? 정말 어렵거든요. 그러면 국내 산업은 점점 쇠퇴할 수밖에 없고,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우리 국내 기업들도 중국에 가서 물건을 사오니까 중국 기업들은 가격 경쟁력을 가지고 동남아, 유럽, 미주 쪽으로도 계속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관세를 때려 맞아도 그게 더 싸다라고 판매를 하고 있는 시장들이 경쟁력을 점점 갖춰서 더 성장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우리나라 기업들은 사실은 이렇게 2, 3년만 지나면 제조회사들도 도태될 겁니다. 점점 더 앞선 기술력으로 점점 더 좋은 제품들이 나오는데 우리나라 제조기업들이 생산 투자 여력을 가지고 계속 설비를 늘려갈 수가 없는 거죠. 국내에도 모듈 제조하는 중소기업이 꽤 많았습니다. 이름을 다 언급하기 어려울 정도로 중소기업에서 모듈 제조하던 회사들이 꽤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나라에선 중소기업에서 모듈을 제조하던 회사들이 전부 다 망했습니다. 정말 전부 다 망했죠.
그나마 생산 설비를 투자를 하고 살아남은 회사, 중견기업으로 남아있는 게 신성, ENG, 그 정도의 회사급만 남아있는 거죠. 그 미만에 있던 회사들은 전부 다 망했거든요. 그런데 그런 중소기업들도 계속 성장을 하고 기술 개발이 되어서 국내에서 시장을 펼쳐나가야 하는데 사실은 그렇지 못했죠. 그런데 지금도 앞으로도 더 많이 어려워질 것 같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이렇게 2, 3년만 지나면 국내 제조사들 한 달에 연간 20메가 이상 제품을 제조해서 판매하는 회사랑 연간 2메가 정도 생산해서 판매하는 회사랑 가격 경쟁력이 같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맞출 수가 없어요. 지금은 중국산 제품들 알루미늄 프로파일 경량화가 되어서 무게는 줄어들고 강도는 올린 제품들이 정말 많이 나옵니다. 물론 국산 제품들이 더 좋겠죠. 더 좋은 자재를 쓰는 제품들이 있겠죠. 괜찮은 회사들이 있겠죠. 그런데도 그렇게 다 국내에서 생산하는 데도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저부터도 야, 이게 가격 경쟁이 안 되니까 중국에서 지금 제품을 맞춰가지고 들어올까? 어차피 우리가 설계 다 할 수 있고 다 내역 뽑을 수 있고 구조 계산 다 할 수 있는데 중국에서 그냥 제작을 해만 해서 브라켓만 만들어가지고 가지고 들어와도 되는 거예요. 국내 제작하는 것보다 더 싸거든요. 훨씬. 알루미늄으로 하면 구조물 경량화시키고 구조에 대한 부담을 줄이면서 시스템을 올릴 수 있으면 국내에서 제조회사들이랑 이야기를 할 필요가 있을까? 그 회사들이 많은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20메가, 30메가, 50메가 생산을 해가면서 노하우를 가지고 틀려가면서 머리 깨져가면서 기술 개발이 됐어야 되는데 지금은 그럴 수 있는 시장이 없어요. 그럼 점점 도태될 수밖에 없겠죠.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산업을 성장시킬 수 있을까? 제가 자주 얘기하던 것 중에 하나가 우리나라도 무작정 이렇게 생산량을 낮출 수는 없습니다. 이러다 보면 다시 늘려야 되는 물량들이 있어요. 국제적인 시장에서 너무 많이 도태가 되다 보니까. 그러다 보면 무리한 정책을 펼치게 되겠죠. 그리고 또 공기업이 들어올 수도 있겠죠. 제가 걱정하는 것들이 그런 것들입니다. 갑자기 5대 지목의 가중치를 풀어줬던 것처럼 말도 안 되는 정책이 들어오고, 그리고 대규모 사업을 빨리 일으켜야 되다 보니까 공기업들 투입을 해서 그냥 무리하게 설비만 늘리는 것들. 그럼 국내 시장은 살 수 있습니까? 못 삽니다. 살기가 어려워요. 살아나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지금 RPS 일몰카드 만지작이라는 기사가 나왔는데 여기에서 제가 걱정하는 부분은 이런 것들입니다. 기존 계약자의 이익 침해 없을 것. 기존 계약 안 하신 분들은 어떻게 할 거예요? 현물시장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가 제일 걱정하는 부분들이 그거거든요. 정말 다행인 건 정말 일을 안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건드리지 않고 놔둔다는 겁니다. 탄소인증제도 그렇고 RPS 현물시장도 그렇고.
기존에 계약이 안 된 사람들이 RPS 현물 시장이 언제까지 존재할 것이냐, 그거에 대한 안이 나오겠죠. 나오기 전에 우린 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런 계획이 별로 없죠. 별로 없는데 사업자들도 관심이 별로 없다. 그리고 제대로 되지 않은 정보들에만 너무 한정적으로 귀를 기울이고 있다라는 것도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소규모 태양광 사업자 배전마 추가 공사비 부담을 한다 그랬는데 이것도 개정안을 약간 연기를 해서 10월 달까지 유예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태양광 산업에 들어오기 위한 것들이 조건들이 점점 더 까다로워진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이제 SMP만 가지고 사업이 가능한 시장이 될 테니까. 그리고 제가 좋은 기사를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는데, 양면 모듈을 수직으로 설치를 하는 게 발전 시간 그래프에 이익이 된다. 그런데 발전 시간이 양면 모듈, 태양광 모듈에 대한 발전 시간이 기술 개발이 돼서 발전 시간이 계속 높아지고 효율이 좋아지고, 그뿐만이 아니라 가격이 이렇게 지금 200원 중반대까지 내려온 상태. 근데 여기서 더 떨어진다면 당연히 수직으로 발전 사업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전에 태양광 모듈을 이렇게 경사면, 정남향으로 최소한 25도 이상, 30도에서 25도 사이에 설비를 하셔야 됩니다 라고 했는데, 설비 구조가 안 좋은 데들은 이렇게 낮춰서 10도 미만으로 설비를 한 데들이 있어요. 이런 데들 발전량이 되게 많이 떨어졌거든요. 왜냐하면 처음에 발전량이 떨어지는 게 아니라 지나는 누적 발전량이 계속 떨어집니다. 여기에 먼지가 계속 쌓이는데 비가 와도 쓸려 내려가질 않기 때문에 더 점점 발전량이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태양광 모듈을 양면을 이렇게 수직으로 놓으면 오전 오후 때 발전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피크 시간대에 방어가 가능하다라는 이야기고, 제가 봤을 땐 이게 발전량이 작기는 하지만 장기적으로 운영관리 측면에서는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모듈 가격이 이렇게 떨어진다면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지금 태양광 하고 싶은 분들이 못하는 게 이런 거예요. 악순환인데, 시공회사들이 어느 정도의 물량이 나오고 유지를 할 수 있는 물량들이 있어야 가격을 내릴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되게 죄송하거든요. 태양광 모듈 가격 300원 미만으로 떨어졌는데 왜 아직도 500원, 600원 쓰세요? 그 회사도 남아야 일을 하니까, 먹고 살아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는 걸 겁니다. 제가 뭐 죽일 놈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그렇게라도 안 하는 회사들은 지금 상태에서 남아나기가, 견뎌내기가 너무 어려운 시장이다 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너무 안타까운 거죠.
자, 그럼 앞으로 국내 태양광 시장, 태양광을 아주 빠르게 보급할 수 있는 방법이 뭐까지가 있겠냐? 뭐 정책을 갑자기 풀어준다든가 기획 입지화한다든가 공기업이 들어온다든가 뭐 이런 것들을 차치하고 저는 국내의 repowering 시장이 빨리 확대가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에 15년 전에 2010년 이전에 설비를 해놨던 것들, 개발을 해놨던 것들, 어차피 부지가 태양광 부지로 사용이 되고 있다 보니까 정확하게 토목공사에서 다시 repowering을 해서 신재생에너지를 다시 보급할 수 있다면 정말 좋은 안이 되겠죠. 그런데 지금은 정책적으로 그런 것들에 대한 기반이 마련되어 있지 않아요. 당연히 기반이 마련되어서 다시 repowering을 할 수 있는 시장이 되어야 하고, 물론 기존의 수익 창출이 끝난 거에 대한, 끝난 곳에 대한 재창출이 되고 있는 분들만 활용할 수 있는 사업안이 되겠지만, 그렇더라도 신재생에너지 발전과 개발을 위해서 그런 산업들이 육성이 돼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민간 사업자를 육성하기 위해서 민간 시장에서 더 나은 기술 개발을 끊임없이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기 위한 정책은 정말 좋았죠. 거기에서 크고 작은 문제점들이 있었고 그 문제점들을 파고드는 사기꾼들이 있었지만 그런 것들을 다 경험해 왔으니 앞으로 준비를 하는 것들은 조금 더 잘할 수 있지 않습니까? 지금 태양광에 대해서 조사를 하고 제가 그 관계업체 대표님들하고 상담을 되게 많이 하는데 조사를 받으러 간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뭐 물론 잘못한 것도 있고 물론 안타까운 것도 있습니다. 저처럼 이쪽 바닥에서 그래도 십수년 일을 했던 사람들이 그런 게 한두 개씩 안 걸려 있는 경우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죄를 짓도록 만들어 놓고 잡는 것보다는 초기부터 제대로 운영 관리를 하고 보완을 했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안타까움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앞으로 국내의 산업이 완전히 죽지 않고 저 같은 사람들 아니면 이쪽에 애정을 가지고 산업을 육성하고 키우고 있는 많은 기업 대표님들이 그나마 살아갈 수 있는 여지는 조금 생겼으면 좋겠다. 국내 태양광 시장이 완전히 죽어서 중국산 제품들에게 완전히 잠식되지 않을 수 있도록 조금만 여유가 남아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완전히 넋두리였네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가끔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가짜뉴스와 잘못된 정보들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스팸과 사기꾼 예방을 위해서 참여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세 개의 점을 눌러주세요. 두 번째, 신고를 클릭해주세요. 세 번째, 스팸 또는 오해 소지가 있는 컨텐츠를 선택하세요. 네 번째, 대량 광고 또는 사용자를 현혹하는 컨텐츠를 클릭하세요. 다섯 번째, 싫어요를 눌러주세요.